안녕하세요, 재팩입니다. 여러분들이 즐겨 먹는 파스타는 이 데이트할 때도 먹고, 이 집에서도 요리해 먹고, 그리고 가족끼리 외식할 때도 즐겨 먹는 인기 있는 음식이죠. 그리고 심지어 이천이 한일 월드컵 당시 히딩크 감독님이 경기 전 선수들에게 반드시 섭취시켰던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이처럼 파스타는 에너지도 내고 맛있게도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. 그런데 과연 이 파스타가 이 다이어트 식품일까요? 아니면 살이 찌게 하는 식품일까요? 우리 부모님들께서 특히 궁금해하셔서 재팩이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그럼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. 먼저 파스타는 탄수화물입니다. 탄수화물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죠? 이 살이 찌는 영양소, 그리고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 다들 생각하고 있죠. 네, 맞습니다. 파스타는 면이기 때문에 이 누가 봐도 살이 찌는 음식으로 비춰집니다. 그리고 비춰진 것과 같이 이 설탕, 빵, 밀가루, 그리고 케이크 등 이 같은 부류의 탄수화물이 맞아요. 파스타는 이처럼 이 살이 찌는 탄수화물에 속합니다. 그런데 왜 다이어트가 가능하다고 할까요? 먼저 파스타의 성분을 보면 일반 통밀이나 쌀이 아닌 듀럼밀로 만들어지는데, 이 듀럼밀이 뭐냐면 이 고온에도 강하며 이 가뭄에도 지장을 받지 않는 딱딱한 곡물로 이 더운 나라를 비롯하여 현재는 다양한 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이 파스타의 원료로 쓰이는 밀입니다. 또한 듀럼밀은 일반 밀보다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서 이 소화 흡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혈당 안정화, 그리고 적절한 인슐린 분비, 그리고 포만감까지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죠. 그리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. 일반 쌀보다 네 배 이상 높고 이 혈당 지수인 지아이 지수 또한 절반 가까이 낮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파스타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단백질도 풍부하다라고 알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런데 재팩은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. 이 파스타 마음 놓고 다이어트식이라고 막 드셨다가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거든요. 물론 일반식으로 먹는 것보다 이 다이어트에 좋은 결과물을 낼 수는 있겠지만, 그래도 많은 양의 섭취를 하게 되고 이 적은 양, 적은 활동량을 하게 되면 무조건 찌는 탄수화물 음식이에요. 이유로는 파스타가 탄수화물 영양 밀도가 굉장히 높은데, 예를 들어서 이 고구마가 무게 백 그램당 탄수화물 함량이 약 삼십 그램 정도를 가지고 있고, 또한 이 쌀을 빻아서 만든 떡 무게도 백 그램당 약 탄수화물 오십 그램의 함량을 가지고 있는데, 이 파스타 면이 이 탄수화물이 가지고 있는 함량은 육십육으로 이들보다 훨씬 높아요. 그런데 우리가 과연 이 파스타를 먹었을 때 그 백 그램 기준으로만 먹을까요? 적어도 이 시중에 판매되는, 이 식당에 판매되는 일 인분의 파스타 양은 백오십 그램 이상입니다. 그러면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함량 또한 굉장히 높아지겠죠. 그리고 이 또한 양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아요. 그, 네, 맞습니다. 그럼 파스타는 이 쉽게 많은 양을 먹을 수 있도록 가공된 음식 중 하나이고, 더군다나 파스타 면에다가 소스까지 추가된다면 당연히 그 이상으로 살이 찌게 될 것입니다. 그럼 재팩은 어떻게 하면 맛있는 파스타를 먹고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째는 파스타면 이 조리법인데요. 조리했을 때 이 익히면 익힐수록 오히려 더 좋지 않습니다. 파스타면이 더 익을수록 혈당 지수가 높아지게 되는데, 이는 열 조리 과정에서 이 전분의 구조가 변화하기 때문입니다. 이 이러한 화학적 변화로 인해 이 소화 흡수가 빨라지고요. 그리고 혈당 지수가 올라가다 보니까 되도록 푹 삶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 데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파스타에 들어가는 소스인데요. 소스는 이 나트륨 함량이 적고 그리고 급격하게 혈당이 올라가지 않은 이 당도가 낮은 소스를 첨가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이 알리오올리오나 봉골레 같은 파스타가 권장되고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시중에 판매되는 저칼로리 소스 제품들도 괜찮으니까 그걸로 드셔도 좋습니다. 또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이 주 일, 이 회 정도만 드시고요. 그리고 드셨으면 많은 활동과 운동을 해주세요. 결국 많은 양이 함축되어 있는 이 파스타 면을 섭취했을 때 당연히 비활동에서 살이 찌기 마련입니다. 이처럼 이 완벽한 다이어트식을 찾으려면요, 여러 정확한 정보들을 먼저 습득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안전하고 건강한 음식들을 곁에 두어야 됩니다. 이처럼 파스타 영상을 통해 잘 알고 우리가 앞으로 드시게 된다면 분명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재팩이었습니다.